아이고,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푸른망토입니다. <coughs> 자, 제가 오늘 뭐 달라진 게 있죠? 바로 스킨을 바꿨다. 스킨을 바꿨다. 자, 제가 오늘 스킨을 바꾸고 나왔는데, 이 스킨 제가 직접 다운을 받은 거고, 그리고 이 제작자님은 자, 쓰라고 이제 배포를 해준 상황이시고요. 그리고 제가 좀 있으면 이 스킨을 개조할 겁니다. 구조라고 할 뻔했네. 자, 개조할 거고, 제가 평소에 이제 시간이 없고 할 게임이 없어서 방송을 주로 못 찍었는데 방금 할 게 떠올랐어요. 자, 여러분 고고시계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요즘 아주 핫한 컴퓨터 게임인데 영어로 오버워치, 정식명 오버워치라는 게임입니다. 뜻을 해석하면 고급시계인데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오늘 오버워치 스크립트 할 겁니다. 유후! 자, 이제 당분간 만약에 주로 할 게임 없으면 제가 첫 방송에 했었던 원피스 스크립트와 같이 스크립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겐지 스크립트 할 겁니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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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늘은 오버워치 캐릭터 중 겐지, 겐지. 칭칭칭. 아니요, 겐지라면 신속 2 점프가 3가 그냥 무한적으로 기본적으로 묻고, 그 다음에 핫돌 3 하고 이거 화살 생깁니다. 그래서 화살 생기고, 그 다음에 질풍참 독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그냥 제가 말도 그냥 죽었죠. 그리고 수리그마의 힘이 무한히 없고 튕겨내기는 좀 이따 스켈레톤 용검. 자, 쟤한테까지 갔어요. 자, 여기서 슬라임 하고, 아이, 깜짝아. 자, 잠깐만. 여기서 용검. 자, 지렸죠, 시작. 자, 정말 용검은 정말 엄청난 데미지 클래스. 자, 그럼 이제 스켈레톤 한번 초대 한번 볼게요. 자, 랄랄랄랄라. 이럴 때 룸, 잠깐 이거 지하철까? 이럴 때 룸을 쓰시면 좀 좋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오. 자, 저는 야간 투시 포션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수성호흡을 왜 마셔? 자, 약간 돌시. 마셨구나. 자, 그리고 혹시 모르니 다이아 갑옷을 입어주도록 할 거요, 하고요. 그냥 말이 뭐지? 다음에 스켈레톤을 들고 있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바이벌로 바꿔보도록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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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제 여기서 제가 한번 튕겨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안 돼, 이거 왜 안 튕겨져? 이거 여러 마리를 생각하고, 자, 자, 오, 야, 야, 니, 갑자기 있어. 에라이씨. 자, 됐습니다. 자, 한 번에 정리 끝내고, 자, 이번 두 마리로. 자, 튕겨내기, 튕겨내기. 자, 셋, 넷, 둘, 셋. 오, 잠깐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튕겨내기를 한 다음에, 아니, 물. 어쨌다. 아니, 씨. 자, 됐다. 자, 이제 이동한다. 헛. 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그냥 뒤져.
자, 그냥 여기서 그냥 소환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좀 살짝 무장종이를 좀 문자가 이쪽에 살짝 좀 무장종이를 좀 준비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좀 나와봐. 안돼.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오고, 자, 그냥 됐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겁나 힘들 거라고 예상되는데 <clears throat> 아, 잠시만, 누가 무장이 아, 튕겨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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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튕겨내고. 오, 저 튕겼어. 지금 이거 또 튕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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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튕겨내죠? 아, 다 튕겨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몇 발이 좀 튕겨보세요. 야씨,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뒤져, 야, 아. 자, 이로써 <clears throat> 오늘 이거, 아, 씨, 목소리. 자, 소리하세요. 조용히 가 있어요. 됐다. 안 돼. 아야. 엔딩 왜 이렇게 거지? 맨날도 아니고 오늘 처음이지만. 자, 오늘 영상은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구독 꼭 그렇게 안 누르셔도 됩니다. 안 누르셔도 되새끼만 되시는 거라고. 자, 이번에 고급시계 오버워치 게임 그 캐릭터 겐지 스크립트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는 만약에 맥크리가 생긴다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푸른망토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